냉면에다가 우리 먹듯이 갈비 올려서 먹듯이.
갈비 올려서 먹듯이?
이 자식 봐라. 아,
자, 나 이거 형 지금 한번 보여주면서 이만큼 반 먹을 거야. 형 지금 지금 할 거야 말 거야.
천재인데?
난 또 있어.
아, 그래, 그럼 고민해봐요. 나 갈게.
아, 알았어.
일단 충분히. 아, 참.
김나네.
아, 요거 하나 먹자 그러자. 딱 넣어가지고.
아, 설마 그거 그대로 이렇게.
아,
아, 설마가 현실이 되는 그곳.
그럼 이거 좀 올려줘요. 아, 좀 올려주잖아요. 올려주고. 진짜 아, 죽인다 진짜. 말아가지고 어, 있어야
있어요, 있을 거야, 있어야 돼.
써야 돼, 스파게티.
돼요. 에, 아유 참.
아, 한번 한번 더,
오케이 오케이.
생각보다 많이 못 감다, 그치?
더 찔러, 더 찔러.
에, 못 갔네.
면 자체가 짧으네.
아, 이거 다 먹어볼게 일단.
그러니까 일부러 그랬나?
아, 이거 맛있겠네.
나도 먹어보려고 한번 쓸어줘 봐봐요.
풀어줄게.
이거 어,
이거 진짜 매콤하거든요. 매콤한 거 여기 약간 느끼할 수가 있잖아.
그치, 스테이크 맛에서 먹으면.
소스 찍고 달콤하게 먹은 게 느끼해질 때가 있다고. 비릴 때가 있어.
맞아, 맞아, 맞아.
그럼 매콤한 거가 융화가 돼가지고 스파게티 안에 또 고기 맛까지 싹 볼 수 있는 거지 끝에는.
매콤한 스파게티.
아,
재미네,
요거
음.
재미네.
부드럽게 한번 썰어줘 봐봐요.
아, 뭐예요, 빨리 빨리.
너 지난주에도 뭐 되게 많이 시켰던 것 같은데 나한테.
언제 그랬어요? 선배님 자르면 되게 맛있게 느껴져. 어, 맛있겠다.
근데 이게 누가 주느냐에 따라서 진짜 맛있다.
참.
이거 이거 진짜 맛있는 거야 지금.
줘봐.
아유,
아, 이걸 왜 남의 입에 집어넣냐?
아유.
아, 맛있겠다 진짜 이거.
와,
오늘
새로운 맛이다.
영심이 홍두깨 선생님 와이프 고운해.
고운해. <laughs>
아, 아 누가 누군가 해서 누구 닮았다 계속 내가 아이고, 아이고 두께씨 왜 그런데 영 그 고운해.
좋겠지.
아이고, 야, 나 먹는데 그 생각 확 나네 갑자기.
엄마가 보고 싶은 잘 될 거야.
아유.
와.